여러분 안녕하세요, 사스케입니다. 오늘은요, 이상한 나라의 탈출을 해볼 건데, 바이기는 어, 꾸꾸미님이 만들었다고 저 그절은 있었습니다. 음, 시작해볼게요. 왜 집에 많아? 그림이 많아. 또 나갈 수 있는 이런데 또 나갈 수 있는 비밀 그게 있지. 제가 팁을 한 개 알려드릴까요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봤을 때요, 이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런 거는요, 했을 때 이렇게 보면 원래 비슷하게 뭔가 보이거든요? 근데 얘가 안 보여. 쭈꾸미였네요. 평화로움으로 하고 블록스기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. 그냥 붙여놨네. 이 정도만 해놓고 왜 밤에 일어나냐? 밖을 좀 나가보자. 이 길은 뭐지? 뭐지? 앞으로 가볼까? 저 건물에 들어가보자. 점프하면 거미줄 걸려요. 조심하세요. 우악. 음. 우리 후숙이 절대금지 미로라 미로인 것 같네요. 이렇게만 안 걸린 돈인데 이렇게 거미줄 걸려요. 착시현상 탈출맵이랄까?
뱃살! 더 컴퓨터를 안 보니까 깨고 갈게요. 저기 있다. 통과. 그건 뭐지 밖에 있어. 유용한 도구를 찾아보자. 저 있다. 역시 세이브 포인트니까 자주 깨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음, 방금 의미로는 뭐였지? 아지라. 밖으로 나가. 뭐야, 이건.
빨강색 버전을 마음에 주세요. 난이도가 어렵지 않아요. 부분도 좀 쉽게 깨실 수 있어요. 어, 으악, 으악. 이게 어렵지 않은 난이도라고. 호이, 어? 버섯 스프다. 비트인가? 그래, 비트. 저런 난이도 음을 쉬움으로 먹고 이거. 이쯤 되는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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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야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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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. One, two, one, two, two, 아. 다시. One, two, one. One, two, one, two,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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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, one, one, two, one, two.
우와, 내도 내도 내고 오케이. 허이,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이건 포기해야 되나 봐요. 십을 되는 건 그거예요. 저는 어, 이걸 할게요. 제작자 스나이퍼 설국열차 시리즈 일 편 탈출. 엉? 난 이 열차에 탄 지 벌써 이십 년. 내가 꼬리칼이라는 이유로 차별을 받고 있다. 더 이상의 차별 대우는 원하지 않는다. 이제 때가 되었다. 맨 앞 칸까지 자, 앞 칸까지 가자. 내게 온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이다 싶다. 우선 무기가 상자들을 뒤져서 감비방들을 없애자. 뒤져야 돼. 좋아. 좋아. 이 정도면 돼. 다이아몬드 건물? 이걸로 깨끗. 이걸로 주는 거야. 가자. 깐트롤, 깐트롤. 깐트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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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깐트롤, 깐트롤.
깐트롤 보소. 어, 지를 뻔했네. 자, 빨리 가자. 계속 경비원들 없애자. 상자가 없어. 그 활로 원거리로 한 후 투구를 끼고. 자, 좋아. 여기다가 활을 놓는 거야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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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기억들이 어려지고 있었어. 이제 한 개야. 아니야. 한 개, 한 개라고. 필살 평화로 마법이다. 뭐지 느낌은 뭔가 불안하다. 아, 케이크를 먹자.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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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버튼을 누르면 될 거야. 마음을 단단히 먹자. 버튼이 이거 이걸 눌러볼까? 어, 됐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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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어, 일 편을 마치겠습니다.